안녕하세요, 삼삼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확정 딜캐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의 이 분 팁 스물네 번째 편, 확정 딜캐 제대로 때리기. 보통 확정 딜캐 상황이 나오면 최대한 데미지를 주려 하지 않고 어떻게든 때리기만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. 오늘은 그런 상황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로 쿄의 무식입니다. 점프가 느린 치즈루로 딜캐가 될 정도로 여유가 있으니 다른 캐릭은 말할 것도 없겠죠. 이렇게 점프 공격부터 해서 최대한으로 데미지를 줍시다. 물론 치즈루는 점프가 느리긴 하니 달려가서 콤보를 넣는 게 안정적이긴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이의 강대공기가 있는데요. 우선 영상으로 보시죠. 이렇게 급하게 달려가서 딜캐 하려다가 강손을 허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. 마이의 강대공기는 때릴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으니 달려가서 여유있게 하단부터 때려줍시다. 이렇게 하단부터 때려주면 확실하게 풀로 때릴 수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말고 때려봅시다.